안녕하십니까. 앞으로 안 돌고 옆, 뭐 옆으로 돈다든지 아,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일단은 앞으로 돌 줄 알아야 됩니다. 앞으로. 앞으로 쉽게 돌기 위해서는 반동을 이용할 건데요. 먼저 보세요. 제가 발을 차서 반동을 이용 안 하고 도는 거랑 발을 차서 반동을 이용하는 거랑 도는 걸 한번 보세요. 차이점을. 자, 이번엔 발을 이용해서 반동을 이용할 겁니다. 뭔 차이인지 잘 보세요. 자, 다시 반동을 이용했을 때 더 빨리 돌죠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못 도실 거예요. 그러니까 반동을 이용해서 턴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일 단계에서 또 그냥 도는 게 다가 아니라 하셔야 할 동작이 뭐냐면, 자유형에서 가다가 쭉 두 손으로 밀어서 체력을 한 상태에서 발을 차고 도셔야 돼요. 자, 보세요. 자유형에서 가다가 자유형에서 가다가 차렷 자세를 왜 해주냐면 이 차렷 자세를 이용해서 거리를 재는 겁니다. 거리를. T자에서부터 시작해서 옆 벽까지 거리를 재는데 T자에서 차렷 자세를 해주는 거예요. T자에서. 자유형에서 오다가 T자가 보인다. 그때 차렷 자세를 하면서 물을 저어주면서 차렷 자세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되었을 때 발을 반동을 이용해서 돌아주는 거죠. 자, 이게 일 단계예요. 이 단계! 이 단계는 뭐냐? 일 단계가 되었을 때 이 단계 하셔야 됩니다. 이 단계는 돌았으면은 요 자세를 취해 주시는 거예요. 요 자세. 아시죠? 다들 아시죠? 요 자세. 요 자세. 자, 다시 한번 일 단계가 됐을 때 이 단계 자세. 요것만 해주면 돼요. 요것만. 이 단계 무조건 요것만 하셔야 됩니다. 일자로 돌아서 요것만 취해 주시면 돼요. 이 단계가 좀 쉬워요. 돌았으면 이 자세만 취해 주시면 돼요. 딴 생각하지 마시고 이 자세만. 삼 단계. 삼 단계. 잘 보세요. 삼 단계는요. 삼 단계는 어, 이 자세를 취한 다음에 몸을 트는 거거든요. 팁을 드리자면 몸을 트는 거예요. 몸을 트는 거. 자, 이 자세를 취한 다음에 몸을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틀고 기다리시면 바닥을 보게 돼 있어요. 바닥을 보고 출발해야지, 돌았다고 해서 벽에 발이 닿았다 해서 차고 나가는 습관을 갖고 계시면 위험합니다. 얻어 걸리는 확률이 높아가지고 될 수 있으시면 바닥을 보고 안전된 자세에서 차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. 쉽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굳이 시작이나 끝에서 할 필요가 없어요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를 그냥 걸어가면서 할 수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히 도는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이곳에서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쭉 가시면서 가시면서 턴 연습을 한 열 번 정도는 할 수 있거든요. 열 번, 스무 번 할 수 있어요. 이걸 쭉 가면서 일자로 도는 턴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행을 하다가 차렷 자세 하고 킥 반동을 이용해서 일자로 도는 연습 하셔야 됩니다. 그걸, 그게 된 다음에 이 단계 돌고 나서 손 그냥 이렇게 해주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손, 손 올려주는 거, 손 올려주고 세 번째 손 올려준 다음 몸을 틀고 기다리면 바닥을 보게 돼 있어요. 반복 습관 하시다 보면 금방 금방 하실 거예요. 아셔야 될 게 상급 수영을 몇 년 하신 분들도 이 킥턴을 처음 접할 때 초보자분들하고 똑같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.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수영 오 년, 십 년, 이십 년 하실 거니까 이거 보시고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진행하면서 퀵턴을 하는 방법, 퀵턴 연습하는 방법 일 단계, 일 단, 일 단계가 많이 되셔야 되는데 일 단계를 자꾸 옆으로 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옆으로. 자, 차렷 자세 한 상태에서 킥을 차서 계속 돌면서 가볼게요. 자, 보셨죠? 쉽게 쉽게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. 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아, 아셔야 될 게 저 역시도 이렇게 연습을 했고, 그리고 어, 첫날에는 안 될 겁니다. 둘째 날도 조금 안 될 수가 있어요. 셋째 날에는 될 거예요. 퀵턴 일 단, 일 단계가 될 겁니다. 근육이 발달이 되면서 턴이 쉽게 쉽게 되실 거예요. 처음에는 잘 안 됩니다. 하지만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쉽게 보일 거고요. 자, 마무리 다시 정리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 단계 자유형에서 가다가 차렷 자세하고 킥, 킥을 차서 반동을 이용해서 도는 거 일 단계. 이 단계 자유형에서 가다가 돌아서 손, 손 해주기, 손 만들어주기 이 단계예요. 삼 단계, 삼 단계 가다가 돌아서 손 돌고 몸 틀어서 바닥 보고 바닥 보기. 바닥을 보고 벽을 차고 나가셔야지, 가다가 뭐 어, 아다리 어떻게 걸려가지고 벽 차고 그냥 나가면 그때뿐이에요. 그때뿐. 위험합니다. 나중에 부딪힐 수도 있어요. 올바른 자세로 차고 나가는 걸 추천드리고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